예, 비트 시황 영상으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원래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또 일시정지를 해놓고 저 혼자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뒷부분이 잘려가지고 다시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단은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리자면 제가 차트를 일단 조금 자세하게 봤어요. 자세하게 보면서 조금 놓친 부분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조금 자세하게 봤고, 이 부분을 영상 어, 글로 텔레그램 멤버십 회원방에 글로 올려드리려고 하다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서 올리는 게 이해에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으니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서 들어봐 주시길 어, 바랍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어, 똑같아요. 상승 관점으로 보기 위해선 이십사 케이, 이십사 점 오 케이 구간을 뚫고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은 똑같고요. 관점은 똑같고, 지금 이게 쌍봉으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큰 수렴으로 봐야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대응 방법이 틀려져요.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고요. 영상으로 찍고 있고, 이게 쌍봉으로 봐야 되느냐 큰 수렴으로 봐야 되느냐, 제가 헷갈, 헷갈렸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십일 점 구 케이, 이십일 점 사 케이에서 반등이 나와서 쌍봉을 만들어야 이게 쌍봉 관점으로 어, 된다라고 봤거든요. 근데 쌍봉을 이게 쌍봉이라고 보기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반등이 나온 지점이 매물대에서 매물대를 쌓은 곳에 지지 레벨에서 들어 올렸다고 보거든요. 이십 점 이 케이, 이십 점 칠 케이 레벨 여기에서 들어올리고 들어올리고 여기가 이제는 강한 매물대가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반등이 나왔는데 이걸 쌍봉으로 봐야 되느냐, 어, 이거는 쌍봉보다는 큰 수렴에 대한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보여진다. 어, 그 내용이 뭐냐, 어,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매물대를 차곡차곡 쌓았죠. 그리고 득득득 득 여기에서 또 매물대를 강하게 어, 들어올리면서 매물대를 또 강하게 쌓아 올린 곳에서 여기에서 이런 반등이 나왔어요. 지금 그 이 상황과 조금 흡사해 보인다 라는 얘기고, 지금 이렇게 될 경우 큰 수렴을 만들 가능성이 있다. 어, 뭐가 대응 방법이 틀려지냐, 그거는 제가 예전 차트 또 보면서 말씀을 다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말하는 쌍봉에 대한 관점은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 여기에서 쌍봉을 이렇게 만들고 툭 떨어져서 툭 떨어져서 비트코인 십팔 케이, 십구 케이 레벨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팡팡팡 올라가면서 위에서 어, 이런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고 위로 붕 쏘는 이런 축적의 단계가 필요해야 이십팔 케이, 삼십 케이를 갈 수 있다, 어, 갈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고 봤던 게 이런 관점이었어요. 이런 관점이었는데 지금 큰 수렴을 만약에 여기처럼 만든다. 여기처럼 만든다. 그렇다면 십팔 케이, 십구 케이에서 매수를 바라보면 안 된다라고 조금 느껴집니다. 느껴지고, 왜냐면 큰 수렴을 만든다면 이게 일단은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퉁 튈 수가 있는데 밑에서 거래량이 튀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튀면 이런 식으로 퉁퉁퉁 튑니다. 위에서 횡보 기간이 조금 길고, 그래 조금 더는 올라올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 퉁 이십 점 칠 케이, 이십 점 이 케이 구간에서 한번 다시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요. 여기에서 횡보했다가 다시 한 번 더 들어올리는 이렇게 수렴에 가-, 대한 가능성, 큰 수렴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대응 방법이 왜 틀려지냐, 왜 틀려지냐, 결국은 여기 매물대를 쌓아 올린 것을 매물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어요. 만드는 과정을 지금 거쳐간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 부분 이십 점 이 케이, 이십 점 칠 케이가 뚫린다면 십팔 케이, 십구 케이가 아니라 밑으로 더 빠질 것을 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큰 수렴을 만들 경우는. 그래서, 어, 매매 전략은 어떻게 틀려지냐면, 만약에 여기서 떨어진다. 어, 그렇다면 이십 점 이 케이, 이십 점 칠 케이를 손절가로 두고 매매 알트들을 매수에 나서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내용이에요. 십팔 케이, 십구 케이는, 어, 지금 쌍봉에 대한 관점이 조금 사라졌다 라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반등 나온 시기가 이십 점 칠, 이십 점 이 매물대를 쌓은 곳에서 지금 들어올렸기 때문에, 어, 예전 차트와 비교했을 때, 자, 보시면, 자, 여기 한번 쌓았고 쌓았고 그러면, 그러면서 둥둥둥 둥 이렇게 갔죠. 여기에서 매물이 쌓였죠. 매물이 쌓였고, 그렇다면 여기에서 또 거래량 튀고 지금 매물대를 쌓는 과정, 어, 그렇기 때문에 이십 점 칠, 이십 점 이 강한 매물대가 돌파가 된다. 수렴을 만든 후 밑으로 떨어진다. 이거는 십팔 케이, 십구 케이가 아니라 더 밑을 봐야 된다. 어, 그 부분이 조금 대응 방법의 다른 점이다. 어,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게 조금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 그렇다면 매매 전략은 어떻게 하는지 다시 요약해 드리자면, 이게 상방 관점으로 가려면 이십사 케이, 이십사 점 오 케이 구간을 뚫고 나간다면 이십팔 케이, 삼십 케이 구간까지는 도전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끌고 나갈 때 매매에 나서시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이십 점 칠 케이, 이십 점 사 케이에서 매수를 대기하시라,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십 점 이 케이가 이탈된다, 어, 그렇다면 하락에 대한, 어, 조금 여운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